자, 장생주병 분원, 상분원입니다. 상분원. 요 유물은 제가 볼 때는 왕실의 대비전에서 주문 제작한 거 아닌가 이리 추정합니다. 이거는 분원이라도 각반 연대가 왜 좀 많이 올라가느냐, 요 주둥이가 올라가면 올라가 좁아지면은 요 끝이 안 말리 있습니다. 거의 일자 주둥이 비슷해요. 이런 유물은 연대가 많이 올라가고 안료도 페르시아에서 중국으로 통해하고 이런 고급 안료로 썼어요. 일반 청화백자 이 안료하고 틀립니다. 학도 보면은 야, 이게 우리가 참 저도 이 청화백자 이 학을 한번 봐보세요. 얼마나 이쁜가. 날갯짓을 하고 눈 이런 거 포장해 놓은 거 보면 요, 요 사슴 불로초 물고 탁 앉아갖고 무릎 꿇고 불로초를 물고 있고, 요 학, 요 학도 한번 보시고 명품 중에 명품입니다. 이런 물건을 제가 뭐 유튜브를 해도 되고 안 팔아도 되고, 이런 유물이 한 개도 손상 없이 안 깨지고 이 완전한 유물이 그리 흔한 게 아닙니다. 사이즈는 삼십일 점 오 한쪽에는, 한쪽에는 삼십일, 일이 나오는 거예요. 옛날 거는 이 높낮이가 틀립니다. 높낮이가. 그러니까 집에 물건 사갖고 자러 갖고 딱 재보세요. 거리 딱 자를 요서부터 요 재보고 요서 요 재보고 요 딱 돌려갖고 또 양쪽으로 한번 재보고 이러면은 이는 사이즈가 틀린다고. 높낮이가 옛날 거는 그리 됩니다. 그래갖고 이 감정할 적에 요 입술 부위로 본다고. 어, 옛날 거는 이 두께가 다 틀려요. 요, 요, 요 입, 입술 두께가. 그 두께가 얇은 데 얇고 두꺼운 데 두껍고 또 이 차적으로 그리 보고 이러 합니다. 근데 요즘 이는 십장생 주병 저도 뭐 사람들은 일본 가면 진짜를 많이 대도 이 우리나라 골동품은 일본 가면은 시시한 장사꾼 가면은 뭐 십팔 세기다 십칠 세기 사오면은 거의 가짜 사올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입니다. 일본서 일본 골동품 내가 아이고 좀 안다 싶어갖고 일본 가갖고 가짜배기 사면 물려주지도 않아요. 끝이요. 일본은 뭐 가짜 진짜가 없고 옛날 것처럼 명거라지 뭐 옛날 거라 이렇게 생각하고 사야 됩니다. 소나무도 과연 좋습니다. 자, 너무 물건 싸게 사러 다니면은 전문 지식도 없이 사면은 다 수업료를 많이 내야 돼요. 수업료로 하기야 뭐 서울대학에 장학생으로 놓은 사람 몇 사람 되겠습니까? 하가 없어요. 진보는 그림 자체가 틀립니다. 벌써 이런 거는 내사용이고 이 정도 되면은 대골 대비나 중전이나 이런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이게 다 화공이라도 아주 그림 그리는 실력 있는 사람이 그려요. 그런 게네 국립중앙박물관에 가면은 물건이 이 진, 진짜를 많이 사고 팔고 한 사람은 물건을 잘 봐요. 가짜 베개를 많이 사보고 팔고 이러면 진짜를 많이 알겠나 싶어도 눈을 베리 놨기 때문에 진짜 봐도 가짜고 가짜 봐도 진짜 같고 이런 현상이 벌어져요. 이런 물건이 계속 사다 보면은 이 깔이 좋아도 물건이 말랑말랑한 느낌이 옵니다. 그, 그 느낌이 오면은 자 도자기에 어느 정도로 요 물건을 쫙 보면 꺼짐씨는 야 벙버짐해요. 요, 요거는 보면 또 약, 약간 올라옵니다. 이게 옛날 거는 전기하고 이게 똑같이 될 수가 없어요. 여기 상식적으로 이 물레질을 하면은 이는 연대가 한 뭐 한 백팔십 년, 이백 년 정도 된 유물입니다. 니 뭐 보고 이백 년 됐나? 이 연대가 딱 떨어지면 요리 올라오면 요 까락지 같은 낀 게 있어요. 그런 게 말기입니다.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이, 이 끝이 말리면 안 됩니다. 이는 살짝 말렸는데 이런 게 연대가 올라간 거예요. 요 말린 부위하고 요하고 요하고 다 틀립니다. 두께가. 그러고 이는 저 제가 이리 골동품은 감정하는 방법이 있어요. 어떻게 하냐? 냄새로, 맛으로. 냄새도 맡을 줄 알아야 돼요. 맛도 봐야 되고. 그래 설명하면 이 미쳤나 이러지요. 그런 경험을 하려고 하면은 제가 요, 요 한번 봐보세요. 굽, 굽. 요 얇지요. 요 두껍지요. 얇지 두껍지요. 여기 이제 요, 요 굽이 낮아야 돼요. 안으로 싹 들어가고 낮고 이래 돼야 이 고급입니다. 이게 연대도 십구 세기 한 이백 년 뭐 이렇게 가까이 넘은 겁니다. 요 유물은. 뭐 아래 물건 뭐 포양 주인자 하나 나도 뭐, 뭐 청화딱 거기 틀리는 거예요. 이게 우리나라에서 안료하고 이게 아랍에서 간 수입 고급 안료하고 색깔이 틀려요. 분원이 이 보면은 청 색깔이 틀리도록 되어 있습니다. 안료가. 이제 이런 물건을 이제 딱 사갖고 집에 딱 가갖고 청화백자 딱 있는 데에서 요걸 딱 놔보면, 아이고, 이, 이런 거 사다 놓으면은 딴, 딴 유물은 보기 싫어가지고 청화백자는 못 봐요. 대거린 거 한번 봐보세요. 굽. 그런 게는 굽을 뭐 때문에 보느냐 내가 물은 게는 답하는 사람 없어요. 요 굽 두께가 다 틀려야 돼요. 이게 얇, 얇은 데는 아주 얇아요. 요 굽이. 색깔 명품에 그림 좋고.
아이고 참, 앞으로 시샤 이 물건 보고 일본 왔다 갔다 가서는 집구석 망합니다. 참, 참 유물 보세요. 이거 정확하게 이어놓고 거의 한번 재볼게요. 이게 자로 딱 재보면은 중간에 놓고 딱 재보면은 요게 높이하고 요 높이가 틀려요. 이게 한 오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 이상 차이 나요. 이런 유물을 저도 오랜만에 이거를 한 점 샀는데, 오늘 또 우리 부산 지회장 했는 금시의 목손이라고 그게 또 메인으로 한번 올려봤습니다. 원래 고급은 자꾸 자랑을 해야 돼요. 이게 아 물건 좋다 뭐 이거 아무도 비주지 마라 그거는 가짜 많이 있어요. 끔끔해 갖고 물건은 이 공개로 하면 할수록 좋은 겁니다. 공개로 하면 할수록 야 좋죠. 이게 학이 해 있는 모습을 한번 봐보세요. 이 얼마나 생동감 있게 표현을 했는가. 학, 그거 한번 봐보세요. 발 딱 해둔 거야.
사이즈도 삼십 센티미터가 넘고 명품. 이런 거는 실물 봐야 됩니다. 실물. 실물 보고 자기 집에 청화백자 있는 거 보고 같이 띠 갖다 놔보면 웬만한 거는 끔디 돼, 끔디. 여기 막 바로 분원 각반 상분원이라고 해요. 상분원. 최고의 색깔. 이런 게 용준, 이 십장생, 장생주병 이런 게 이리 색깔 완벽하게 좋은 게 잘 안 옵니다. 삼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. 삼십일 점 오. 국 보고 제발 이리 고급 안료 놓으면은 뭐 안료가 어떻고 그리 촌스럽게 이야기하지 마세요. 댓글로 이어갖고. 그 내 포형 먼저 어진가 아랜가 내 올려놓은 거 그하고 그 안료 자체가 틀린 겁니다. 요 청화 이기 이런 유물이 그러니까 여기 푹 꺼지고 요 서고 이래요. 옛날 거는 요 보면은 요 형태하고 요 형태는 요는 약간 쫙 깔리고 요는 좀 불룩하게 올라와요. 이게 물레 돌릴 때 이게 옛날 거는 베어링이 없기 때문에 그부터 그보다 이게 물닦기로 이게 스프링면은 꾸불꾸불했는데 그거를 계속 물닦기를 하고 이로 발놓는다고 이게 그 자국을 없애려고. 자, 이리 좋은 유물.